보리밥 먹고 싶은 사람 나를 따르라! 천안에 위치한 들밥이라는 보리밥 정식집인데 여기는 특이하게 고양이가 먼저 저희를 맞이해 주었습니다. 애기가 젖을 먹고 있네요. 저도 젖을 먹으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천안 독립기념관 근처에 있는 집인데 어, 굉장히 오래된 맛집이라고 해요. 여기는 여기 동네 주민분들, 어르신분들도 많이 찾으러 오는 정말 찐 맛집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보리밥 정식 만 원이고요. 밑반찬들과 된장국, 숭늉, 보리밥이 나옵니다. 자, 보리밥을 유난히 소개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좋아해요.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오이나물, 무생채, 이름 모를 어떤 나물들, 콩나물, 열무김치, 무생채, 가지나물, 뭐 취나물 이렇게 나옵니다. 이름들을 모르겠는데 나물들이 다 맛있습니다. 간이 슴슴하고 이 보리밥에 잘 어울리는 반찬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냥 개인적으로 여태 소개시켜드렸던 보리밥집 중에 제일 제 취저였습니다. 자, 이렇게 된장국이 나오는데 여기는 청국장이 아니라 된장찌개가 나오는데 된장도 약간 집된장 맛 아십니까? 약간 진하고 쿰쿰한 굉장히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나온 반찬들을 종류별로 넣어주고요. 아, 또 먹고 싶네요. 아, 특히 무생채가 맛있어서 무생채는 또 한번 리필을 했습니다. 되게 어, 친절하게 갖다 주시더라고요. 요 가지나물도 맛있었습니다. 그다음에 요 고추장. 고추장도 그냥 고추장이 아닌 것 같아요. 뭔가 맛있어요. 네. 자, 이렇게 고추장과 참기름을 듬뿍 넣어줍니다. 여기는 할머니 분이 서빙을 해주시고 약간 할아버지 분이 계산을 해주시는데 진짜 할머니 집에서 밥 먹는 느낌이어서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그다음에 여기 수육도 파는데 옆 테이블에서 드시더라고요. 근데 수육도 이렇게 마르지 않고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다음에 방문했을 땐 수육도 먹어볼 예정입니다. 자, 한 입 드세요. 여기 진짜 그 짜지 않고 간간해서 딱 비벼 먹기 좋은 그런 맛이고 오이나 뭐 호박 나물들도 되게 얇게 썰어서 어, 맛있더라고요. 식감도 좋고. 그다음에 이 동치미, 날이 더워서 그런지 한 그릇 꿀떡 했습니다. 저희가 앉아있는데 계속 들어오시더라고요. 특히 어르신들이 많이 들어와서 아, 진짜 여기 찐 맛집이구나 싶었습니다. 자, 제가 어지간하면 이거 다 못 먹거든요, 밥. 근데 다 먹었습니다, 이날은. 짜란! 진짜 다 먹었죠? 진짜 남김없이 다 먹었습니다. 최초인 것 같네요. 저 남은 무 한 조각도 다 먹었답니다. 여러분들 독립기념관 근처에 들밥, 보리밥 정식 진짜 강추입니다. 꼭 가보세요.